여러분 혹시 사랑의 블랙홀이란 영화를 보셨습니까? 혹시 사랑의 블랙홀이란 영화를 혹시 아십니까? 사랑의 블랙홀이란 영화를 보면 주인공으로 기상캐스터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상캐스터는 어느 날 시골 행사에 참여하게 되는데 그 행사에 참여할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참여하는가 하면 그날 대충 촬영하고 돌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자리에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폭설이 내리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그는 돌아가지 못하고 그곳에 있는 작은 숙소에 머물기로 결정을 하고 그곳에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 어제 자기에게 일어났던 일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즉 잠들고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모든 것이 리셋이 되어 다시 시작되는 무한 반복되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그 반복된 삶이 지루해져서 마침내 자살이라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것으로 끝났을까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가 하면 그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다시금 오늘을 맞이하게 되는, 즉 내일이 오지 않는 일을 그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주인공은 무한 반복되어 자신에게 찾아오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면서 그날그날 방법을 찾아가게 되죠. 그리고 이 영화는 반복되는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로 하여금 오늘을 어떻게 하면 정말 잘 살아낼 수 있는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 어떻게 하면 잘 살아낼 수 있을까요? 사실 인생은 오늘의 점철이라고 말을 합니다. 즉 오늘이 모여 한 인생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일상이 모여, 즉 하루하루의 우리의 일상이 모여 일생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게 주어진 하루, 내게 주어진 지금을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전도자 코엘레트는 오늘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니? 라고 인생의 마지막 그 시점에서 바로 젊은이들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여기서 언급된 청년은 꼭 십 대, 이십 대를 지칭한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팔십 대 어르신이 육십 대를 보면 육십 대를 보는 팔십 대의 눈에는 청년이니까요. 그리고 어느 칠십 대 분이 환갑을 맞이한 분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네 나이 때는 뭘 입어도 이쁘구나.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청년인 줄로 믿습니다. 동의를 안 하시네요. <laughs> 옆에 분을 한번 보실까요? 예, 청년으로 보이십니까? 예. 마지막 시점에 놓여져 있는 전도자가 지금 무엇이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청년이여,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기뻐하며 살아라. 심지어 뭐라고까지 이야기하는가 하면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이는 대로 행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 지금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니? 그렇다면 가봐라. 너 지금 보고 싶은 것이 있니? 그러면 보고 와라. 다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하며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말씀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에서 내 마음이 원한다고 해서 아무 길로 가거나 그렇게 행동하면 안 돼 라고 배웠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내 눈에 보이기 좋다고 해서 아무거나 행동하면 안 된다라고 우리는 지속 반복적으로 교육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금 읽었던 이 말씀, 코헬레트 전도자가 하고 있는 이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어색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자랄 때 어른들로부터 이러한 말을 듣고 우리는 자랐습니다. 젊을 때 다 해봐라 이런 말도 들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젊을 때 고생은 사서 하는 거야 라는 말을 더 많이 듣고 자랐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고생하면 나중이 편하다라는 말을 듣고 자랐죠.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하고 싶은 거 다 누리면서 살면 너 나중에 커서 뭐 될래? 이 말을 우리는 더 많이 듣고 자랐습니다. 저만 듣고 자랐나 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노는 애들이 오는 곳이 아니다라는 인식이 있게 됩니다. 아니, 교회 와서 노는 애들은 도리어 교회 왔다가 교회 밖으로 튕겨져 나가죠. 적응 못합니다. 교회는 마음에 원하는 것이 있어도 순종하는 사람들만 교회에 남고 말 안 듣는 애들은 교회 안에 남을 수 없는 그런 구조, 그런 분위기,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 버렸죠. 누가 강요한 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그런 문화가 형성이 되어서 노는 애들은 교회에 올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방금 읽은 말씀을 적용하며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 구절에 있어서 우리는 동의하게 됩니다. 십일 절 후반부에 뭐라고 말하냐 하면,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럼 그렇지 하고 우리는 동의를 합니다. 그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고 보고 싶은 거 다 하고 살면 나중에 심판밖에 없어. 그러니 즐겁게 사는 거야 자유지만 책임은 내가 지는 것이니 잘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이 메시지를 읽으면서 한편의 위로를 받고 이렇게 이해하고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심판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청년의 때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심지어 악한 행동 마음껏 해도 된다는 방종을 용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을 앞뒤 문맥과 전도서에서 말하고 있는 전도자의 전체 그 메시지의 핵심, 그 주제에 입각해서 볼 때 전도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즐겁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심판이 있으니 지혜롭게 조심하게 삶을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즉 젊은 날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선물, 그 날을 충실하게 즐겁게 감사하며 기쁘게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마지막 그때에 판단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로 우리는 이 부분을 이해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이는 곧 내가 너에게 준 그날, 아름다운 그날, 내가 너에게 선물로 준 그날을 불안과 염려와 짜증과 근심과 우울함으로 얼룩지게 하며 삶을 살아가면 안 돼. 도리어 내가 너에게 준 그날을 기쁘게 살아야 돼. 너에게 준 그날, 선물로 준 그날을 우울하게 짜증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악한 거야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너에게 준 오늘을, 지금을 기쁘게 하며 감사하며 삶을 살아내는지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 앞에 서서 보고해야 할 그날이 있음을 기억하며 삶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전도서에서 전도자는 지속적으로 무엇을 강조하여 이야기하는가 하면, 사람들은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여기며 삶을 살아가는데 더 나아가 행복이 저기 앞에 있기에 내가 노력하면, 내가 열심을 다하면 그 행복 잡을 수 있어 라고 믿고 살아가며 그것에 집착하며 그것을 얻기 위하여 희생하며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이야말로 정말 어리석은 것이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살지 말아라 라고 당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된다고요? 헛된 삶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도 짧고 삶의 마지막 순간은 너무나 빨리 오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전도자는 간곡하게 당부합니다. 무엇을 당부할까요? 십이 장 일 절에 전도자 코엘레트는 간곡하게 당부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청년의 때에 네 맘대로 살지 말고 청년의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야 라고 말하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장만 딱 보면 그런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가지고 많은 목회자들과 리더들은 청년들에게 또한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경우가 종종 있고 그러한 유혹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맥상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전도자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자가 이야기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그 해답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우리가 그 뒤에 십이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그 의미에 대해서, 그 해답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 저자는 전도서에서 사람이 늙어간다는 것, 그리고 곤고한 날이 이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은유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표준 새번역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조금 길지만 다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가 되면 너를 보호하는 팔이 떨리고 정정하던 두 다리가 약해지고 이는 빠져서 씹지도 못하고 눈은 침침해져서 보는 것마저 힘겹고 귀는 먹어 바깥에서 나는 소리도 못 듣고 맷돌질 소리도 희미해지고 새들이 지저귀는 노랫소리도 하나도 들리지 않을 것이다. 높은 곳에는 무서워서 올라가지도 못하고 넘어질세라 걷는 것마저도 무서워질 것이다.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고 원기가 떨어져서 보약을 먹어도 효력이 없을 것이다. 사람이 영원히 쉴 곳으로 가는 날 길거리에는 조객들이 오간다. 무슨 말입니까? 즉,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떨리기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허리가 굽고 다리가 약해지며 맷돌질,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바로 치아가 빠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이 들면 치아가 빠지고 눈이 침침해지고 귀가 안 들리고 치아가 적으니 먹는 양이 줄어들게 되고 잠은 적어지고 목소리는 낮아지고 다리가 떨려 높은 곳 못 올라가고 걷는 것도 힘들며 머리는 휘어진다라고 저자는 이야기하죠. 이는 곧 전도자가 말하는 바 바로 젊은 시절 그 시절이 마치 영원히 나에게 있을 것 같이 여겨지던 그 젊은 시절이 그 힘과 그 기억력과 총기가 사라지는 그때가 반드시 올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러한 자신감과 그러한 열정과 그러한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무덤덤해지는 그때가 반드시 올 것을 알아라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젊을 때는 내가 내 스스로 띠띠우고 원하는 곳으로 갔지만 늙어서는 남이 너에게 띠띠우고 원치 않는 곳으로 데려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일이 찾아오는데 결론은, 마지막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오 절 후반부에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라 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전도서에서 계속 강조해온 그것, 우매자나 지혜자나 동일하게 경험하는 그것, 바로 죽음, 그 죽음을 모든 사람들은 맞이하게 될 거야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로마 공화정 시절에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장군이 개선식에서 마차를 타고 앞으로 딱 나가면 백성들이 환호를 합니다. 그 환호를 경험한 장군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신적인 자리에 오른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겠습니까? 우쭐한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 분위기에 취해서 한껏 그 분위기를 즐기며 우쭐댔을 것입니다. 그런데 개선식 마차에는요, 항상 미천한 노예 한 사람이 타서 그러한 기분을 즐기는 장군에게 속삭이는 일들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라틴어로 무엇라고 속삭였는가 하면 바로 메멘토 모리, 메멘토 모리. 무슨 말입니까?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라고 그 노예는 기분을 취해 즐기는 장군의 귀에 속삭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당신은 결국 언젠가는 죽는 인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해줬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의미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말고 살아라. 바로 우리의 생명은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며 동시에 하나님이 부여한 기간이 마치면 결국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라는 것. 이것이 바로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의미에 담겨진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해서 창조주, 이것은 히브리어로 어떤 단어를 사용한가 하면 보르에칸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무덤을 뜻하는 보레카와 거의 같은 동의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젊을 때에 너의 젊을 때에 무덤을 기억하라 라고 번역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말과 함께 더불어 내 무덤을 기억하라 라는 그 말이 같은 의미로서 읽히고 번역되어지고 해석되고 적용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도자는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계속해서 해 아래 무엇이 유익한가 물었고, 그것을 찾기 위해서 자신의 온 시간과 지혜를 가지고 온 힘을 다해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무엇입니까? 헛되다. 아무것도 없다. 허공 한 줌 잡는 것뿐이다 라고 전도자는 결론을 내리죠. 그리고 난 이후, 모든 것을 깨닫고 난 이후에 그는 해 위에 계신 창조주에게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가운데 강조합니다. 즉, 해 아래에서의 시선을 돌려 위에를 바라보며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어느 자리에서 우리의 인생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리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세계관은 현재에서 저 멀리 있는 미래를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서의 저자인 코엘레트 전도자는 그 반대를 이야기합니다. 저 미래에서, 즉 마지막 시점에서 지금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삶에서 내가 죽어갈 무덤을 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덤에서 지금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라. 해 위에서 삶으로 해 아래에서의 삶을 보고 영원한 관점에서 오늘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복된 인생이다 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오늘이 새롭게 보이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오늘, 지금 매 순간순간이 소중하게 여겨지며 즐겁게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거야 라고 전도자는 이야기합니다. 죽은 시인의 사회에 보면 라틴어로 carpe diem, carpe diem이라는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을 붙잡으라, 오늘을 즐거워하라 라는 의미죠. 이 짧은 인생, 미래가 보장되어지지 않는 이 현실을 보고 괴로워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오늘을 즐거워하며 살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곧 무덤 속 선배들이 후배들에게 해주고픈 말을 대신 해주고 있는 말처럼 우리 가운데 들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말씀은 바로 두 개의 라틴어로 요약이 됩니다. 바로 메멘토 모리, 너의 죽음을 기억하라. 그리고 더 나아가 carpe diem, 오늘을 놓치지 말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금 하루를 즐거워하며 삶을 살아라. 이렇게 요약하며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흙에서 흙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주어진 오늘을 즐겁게 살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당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야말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신자의 마땅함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쩌면 세상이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 불의와 악으로 가득한 세상 가운데 눈 감고 어떻게 그냥 즐겁고 기쁘게만 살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가 말하는 것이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삶을 즐거워할 줄 모르고 기쁨이 없는 사람은 세상을 바꿀 내면의 힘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이라는 선물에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삶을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로 인하여서 바로 우리의 내면의 여유와 더 나아가 명랑함이 생기고 그 힘 때문에 세상을 바꿀 힘이 생기고 마침내 그 힘으로 세상이 바뀌게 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인생이, 해 아래 있는 인생이 끝이 있는 것처럼 해 아래 세상은 끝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끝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해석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마침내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 그 새 하늘과 새 땅의 자리에서 오늘 이 순간을 바라보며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에 내 현실이 아무리 우울하고 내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일지라도 우리는 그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송 부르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오늘을 잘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이, 지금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믿고 내게 주어진 그 환경과 그 상황과 그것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주요, 나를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은혜를 준비하고 부어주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기대함으로 하루하루 매 순간순간을 살아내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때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현장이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변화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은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매 순간순간마다 여러분이 서 있는, 여러분이 거하는 모든 그 삶의 현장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매 순간순간마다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삶을 살아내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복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살아냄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낼 수 있는 복된 인생 되게 해달라고 성령이여 나에게 힘을 공급하여 달라고 날마다 성령님을 구하며 삶을 살아내는 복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